네, 안녕하세요. 예, 청주 부동산 TV 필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작은 공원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요, 3층 다가구 주택입니다. 예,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1층부터 3층까지 층별로 구성은 동일한데요. 6개씩이니까 총 18개실, 그러니까 원룸으로만 18개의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다가구 주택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금일 기준으로 공실 없이 임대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외관 모습이라든가 뭐 도로 환경, 그리고 층별 뭐 구조 이런 정도만 지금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약간 측면 정면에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전면으로 이동해서 외관적인 요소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가 골목이고요. 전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 승인은 1996년도예요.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권령은 조금 있고 단 1층마다 각 층에 총 6개씩의 원룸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내부로 이동해서 층별도 좀 대략적이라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보셨으니까요. 벽돌 구조고, 측면 쪽에는 이제 마감적인 요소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네, 법정 주차 대수는 한 3대 정도 되는데요. 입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세대를 전체 주차하기는 좀 어려울 듯 싶고, 자, 1층부터 한번 그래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주 이용하는 계단은 이제 외부에 따로 있고요. 그리고 이제 층별 원룸 구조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층에 말씀드렸듯이 좌우로 총 6개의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렇게 1층 보여드리고요. 2층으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가 상당히 독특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외관 계단과 외부 계단하고 또 내부에서 실생활 하시는 복도에 대한 구조가 좀 차이가 있다라는 말씀. 네, 현재 뭐 임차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복도에 들어갔을 때는 말씀을 조금 줄이는 그러한 방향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3층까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1, 2, 3층 전체 동일한 구성으로 되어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영상으로도 보여드렸고요. 옥상으로 올라가는 형태는 조금 복잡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3층까지 임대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1층으로 내려가서 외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방 실내 같은 경우는 뭐 향후에 미리 사전 말씀을 드려서 확인을 저와 함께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금일 기준으로 해서 공실 없이 임대가 완료됐다라는 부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와 같이 전체 공실이 없는 기준이면은 뭐 월 기준으로 봤을 때 300만 원을 초과하는 월세 소득이 가능한 다가구 주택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조금 어느 정도 검토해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말씀드렸듯이 영상이나 이러한 부분으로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기는 좀 어려우시기 때문에 저와 함께 현장 방문을 통해서 좀 이해도를 높이시고, 그리고 궁금한 사항은 저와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요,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 소재이고요. 3층 다가구 주택을 영상과 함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고요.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